그렇게 하면 거리가 딱 나와, 거기에?
응.
어.
레이저에 레이저.
아. 내가 일 년에 한두 번 치는데 잘 치지?
지금 사십, 오십 미터 되겠다. 오십 미터.
오십 미터? 잘 쳤지?
오십 미터.
채가 남의 채라 잘 안 된다.
엄청 많이 나왔네. 저 뒤에서 쳤는데 이렇게나 많이 나왔어?
어.
와. 저 자리에서 쳤는데
그럼 몇 야드 친 거야?
진짜 많이 나왔네. 아이.
에헤이, 탑 맞았지? 그 가라스윙 할 땐 잘하는데 가라스윙 실전에는 안 되더라고.
아유, 그것도 짧네.
벙커 들어갔어? 벙커요? 왜 들고 나와? 치지 벙커도. 아, 먼저 친 게 그거였어?
응, 이게 이게 만만치 않아, 이런 게.
Nice on! 내가 드라이버 칠 때는 과거에는 박세리라 그랬어. 박세리 샷이라고 그랬어 나한테. 지금은 안 치고 그러니까 그렇지. 나이스 샷. 안 구르게 생겼네 잔디가. 띨밥을 너무 많이 뿌렸구만. 띨밥을 너무 많이 뿌려가지고 잔디가 안 굴러. 여기는 캐디는 없나봐. 캐디는 안 쓰나봐 다. 인건비가 비싸니까 안 쓰나. 와.
이게 구름이 있어가지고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해.
어.
공이 반드시 안 가. 이건 너무 새 거야. 당신 먼저 쳐.
붙었어, 붙었어. 잘 쳤어. Nice on. 나도 on 시켰어. 나도 on 시켰어. 독도 on이라 그렇지.
빨리 와, 차.
나도 on을 시켰는데 독도 on 시켰어. 너무 멀어 내 건. 잠깐 당신 여기서 홀인했으면 어쩔 뻔했어.
호리호는 당신 호리호는 또 해줘야지.
당신 여기서 홀인원 했으면 홀인원 보험 들었어 안 들었어?
그렇지.
에?
들었는데 해외에서는 안 돼.
해외에서는 안 돼?
인정 안 해.
그러겠지. 그리고 또 여기 뭐야 일행이 있어야 되는데 일행이 뭐 나밖에 없는데 뭐.
아, 어디가 아깝네.
아하, Nice 파.
어디가 아까워. 진짜로 아깝네.
칠 번 홀 파 파이브네. 경치는 나오니까 좋네. 날씨도 좋고 경치 좋고.
날이 너무 좋아.
그러지?
아침엔 그렇게 추웠었는데.
응, 아침 저녁은 추워. 나도 설거지를 못해서 그렇지 큰 거는 그런 대로 구력이 있으니까 맞긴 맞아. 나도 설거지가 안 돼서 그렇지 큰 거는 잘 맞는다고. 그지? 아이언하고 드라이버 같은 건 잘 맞는데 피칭하고 퍼터가 안 되니까.
저 빠져.
가라스윙은 잘 되는데
빠져 이거.
내가 보니까 가라스윙은 잘 되는데 실전에서는 힘이 들어가더라고.
잘 돼.
본스윙에서는 덜 올라가. 백스윙이 중간에 가다 말어.
그냥 가면 돼?
선수가 그렇게 겁이 많아 그래. Good shot! 진짜 잘 갔다.
아니야.
아하, 훅 났다 훅.
진짜 잘 안 났어.
근데 본스윙에서는 백을 백이 안 된다니까. Good shot.
아, 겁이 없는데.
본스윙에서는 백스윙이 안 된다니까. 가라스윙 할 때는 백스윙이 되는데 본스윙 할 때. 아, 이제는 잘, 마, 잘 맞았다.
이번에도 백스윙 많이 했는데?
진짜 잘 맞았다, 진짜. 이제 잘 맞았어.
와, 내 옆에까지 왔네.
아, 잘 치지. 근데 나는, 나는 솔직히 골프에 취미가 없어. 용환 씨는 골프장에서 골프 치다가 쓰러져 죽는 게 꿈이라는데 나는 꽃밭에 쓰러져 죽는 게 꿈이야. 오, 내 거 많이 왔다.
그니까.
여기 농울이에요, 지금? 농울?
어. 저거는 내가 못 치는 거야.
웬일로 나란히 왔어?
칠 번 홀이네.
아, 칠 번 홀 맞아. 농울 파파이브였어. Good shot! 진짜 잘 갔다. 그지?
안 맞아. 안 맞아.
잘 갔어. 잘 갔습니다.
당신 내가 칠까?
응. 나 그거 늪지대라 못 쳐.
아유. 생겼네.
새가 당신 공치러 온 거 응원한다. 이쁘지? 새.
어이.
원선생?
놀러가지도 않아.
원선생? 그러면서. 원선생 공치러 왔어?
내일 예약 필요 없어. 내일 집에서 할 일 많아. 이상.
예쁜 새가 필드에 놀러 왔어요. 까꿍. 잔디는 마음에 들어?
강하게 임팩트를. 아, 이게 것도 이러네. 짜증나게 싫다.
가라스윙 때는 힘이 안 들어가고 스윙이 잘 되는데 본스윙에는 덜 올린다니까. Good shot.
아니야, 짧어.
빵카다. 빵카에 들어갔지?
아,
나이가?
예, 많아요, 나이가. 라인이 많습니다. 내리막입니다.
내리막이면서도 근데 이렇게 휘어졌잖아.
예. 약간 내리막.
나 뭐가 나, 뭐가 나.
그림자에 공이 가렸네.
괜찮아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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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세다.
오, 오, 나이스.
여기 빵카 모래가 엄청 좋네.
돌가루래요, 이게.
돌가루. 저 모래도 많이 갖다 놨던데.
저렇게 치야 되는데 아이언은 아까처럼 천지 차이가 나네.
나이스. 아니야. No nice. 이상입니다.